죄송합니다. 우리 사장님 아닙니다. <laughs> 진짜 외모 잘 관리해요. 그래서 좀 매력 있은 것 같아요. 음. 마음 따뜻하고 관심 많이 주고 돈이 많이 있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베트남 온 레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은 좋은 사람 것 같아요. 그 정 있잖아요. 음, 음. 이런 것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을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외국 사람한테 진짜 따뜻한 마음 많이 주었어요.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진짜 한국 친구를 너무 좋아해요. 어, 친구들아 감사합니다. <laughs> 한국 그냥 친구 되고 싶으면 어렵지 않아요. 한국 사람들이 아마 외국인도 같이 뭐 도와주고 이런 건 어렵지 않는데 친한 친구 되고 싶으면 쉽지 않아요. 친구 되면 쉬워요. 그 다 친구 될 수 있잖아요. 근데 너무 진짜 친하고 그냥 진짜 솔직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. 음. 제일 처음 생각하면 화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한국 사장님 보통에 화가 많이 나고 뭐 혼나, 많이 혼나요. 베트남 사람이 이렇게 뭐 빨리빨리 하지 않고 화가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. 음, 한국 사람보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우리 사장님 아닙니다. <laughs> 대부분이 잘생긴 것 같아요. 이런, 이런 생각도 있어요. 음, 음. 아, 한국 남자가 뭐 당연히 어디에서도 너무 잘생긴 남자도 있고 너무 못생긴 남자도 있죠. 근데 좋은 점은 한국 남자가 진짜 외모 잘 관리해요. 좀 뭐 깨끗하고 이런 뭐, 어, 이런 느낌. 그래서 좀 매력 있은 것 같아요. 음. 한국 남자 키가 커요. <laughs>
와, 키가 엄청 크시던데.
맞아요. <laughs> 그냥 키 크는 사- 남자 좋아해요. 어, 한국 남자의 예의 진짜 잘해요. Very polite. 어. 마음 따뜻하고 관심 많이 주고 돈이 많이 있고 <laughs>
아, 집에서 돈 많이 있어야죠.
똑똑하고. 근데 한국 남자면 뭐 진짜 얼굴 진짜 뭐 베이비인데 몸이 <laughs> 진짜 뭐 근육 많이 있죠. 그 진짜 대박이에요. 우리 어, 베트남하고 한국에 다 유교 영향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아니면 보통의 남자가 그냥 뭐 여자한테 보호 많이 주고 관심 많이 주면 좋은 것 같아요. 한, 한국 남자 좀 힘든 것 같다고 <laughs> 생각해요.
다른 남자, 다른 국가 남자보다. 음. 연애 정도 아니지만 만나본 적이 있죠. 음. 차이가 있죠. 그냥 음, 베트남 남자하고 한국 남자만 아니라 뭐 사람이 음, 당연 다르죠. 음, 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 베트남하고 어, 한국의 문화 좀 달라서 연애 문화, 연애 문화도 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다 아니고 그냥 개인 경험. 저는 베트남 연애한데 보통의 뭐 데이팅한데 돈이 따로따로 주고도 되고 뭐 남자가 뭐 밥 사면 저는 뭐 카페에 산 거예요. 보통은 한국 남자의 대부분의 돈이 낸 것 같아요. 이거는 문화 좀 다르고 아 그리고 한국 남자는 문자 많이 보낸 것 같다. <laughs> 제 생각. 어, 에모티콘 뭐 테크는 잘 잘한 것 같아. 귀여워요. 어. 당연 이런 스타일도 있지만 아마 한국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보통 남자가 남자이다 이런 뭐 남성스러운 표현돼야 된다 이런 것 같아요. 음. 좀 재미있었어요. 그리고 사실은 에모티콘이 카톡하고 진짜 잘, 잘해요. 카톡의 에모티콘이 진짜 재미있었어요. 그래서 뭐 재미있게 나올 수 있어요. 음. 제 생각에 한국에 더, 더 많이 쓴 것 같아. 음. 상황에 따라 쓰면 괜찮아요. 근데 항상 쓰면 좀 <laughs> 너무 많이 쓰면 좀 너무 귀여워요. 근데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. 너 미쳤어? <laughs> 아니요. 근데 어, 사실 우리 부모, 우리 가족들이 이거 이거는 간섭하지 않아요. 음. 당연히 어, 보통은 뭐 할아버지 할머니는 당연히 베트남 남자 같이 결혼하면 좋다고 생각하죠. 같은 나라 사람이니까 뭐 말도 잘하고 문화도 비슷하니까 그리고 집에 가까워서. 근데 요즘에 음, 뭐 조금 바꾸신 것 같아요. 음. 어, 저도 매일 우리 가족들이 또 <laughs> 걱정했어요. 그 뭐 남한 있잖아요. 뭐 갑자기 폭하는 뭐 범을 범을 <laughs> 하면 어떡해? <laughs> 아니면 이런 것 이런 상황도 들었어요. 너무 웃겼어요. 근데 한국 온데 진짜 진짜 다른 나라보다 너무 <laughs> 안전적인 느낌. 그, 그리고 지금도 어, 코로나 상황 있잖아요. 근데 코로나는 한국에서 뭐 천 명 정도? 매일 천 명. 진짜 다 너무 심하게 되잖아요. 이만 명, <laughs> 매일 오만 명. 음. 그래서 사실 제 생각은 한국 정부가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? 한국 뭐 헬스케어 시스템하고 다, 다 너무 좋아서 안심적인 마음이 있어요. 음. 오늘은 한국 남자에 대해 얘기해봤어요. 이 비디오 좋아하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합니다. 또 만나요. 바이바이.